처음에 병원체가 숙주로 들어갑니다. 병원체가 숙주로 들어가면은 감염이 되었다고 하거든요. 병원체에 감염된 숙주가 생기면 이 숙주가 이렇게 격리를 시키겠죠. 이 숙주를. 근데 격리를 시키면 안 걸린다는 뜻이에요. 근데 격리를 안 시키면 이 숙주에서 병원체가 탈출을 하면서 캣캣 아까 그 남자가 기침을 해서 병원체가 탈출을 하면 비말 전파나 직접 접촉을 통해서 전파가 됩니다. 근데 개인이나 환경 위생 관리를 하면은 이 고리가 차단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손을 안 씻고 마스크도 안 꼈어요. 전파가 됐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감염이 환자가 되었다 뜻입니다. 치료를 안 하면, 여기서 치료를 안 하면은 또다시 이 병원체에 감염돼 또 다른 숙주가 생긴다는 뜻이고, 치료를 하면 이 연결고리가 또 끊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감염이라는 거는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증식하는 상태, 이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건쌤입니다. 오늘 수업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 코로나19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자병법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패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다는 말처럼 오늘 수업을 잘 듣고 잘 대처하면 코로나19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잠깐 잠깐 책 한 권을 추천해드릴게요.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 혹시 읽어보신 분 있나요? 이 책에서는 세계의 역사를 단 세 가지가 바꾸었다고 했는데 바로 총과 균과 쇠입니다. 여러분, 무기인 총과 금속인 쇠는 어느 정도 수긍이 되는데 균이 인류의 운명을 바꿨다? 옛날 같았으면 바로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을지도 모르는데 코로나를 겪고 있는 지금 이 책을 읽으면 어느 때보다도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어떤 점에서는 총과 쇠보다 균이 더 강하다고 생각되어지기도 합니다. 감염병의 역사를 인류의 정복 역사에 비춰보는 흥미로운 책이에요. 강력 추천합니다. 자, 그럼 총균쇠에서 얘기하는 인류의 역사를 바꾼 감염병을 보겠습니다. 인류 최초의 감염병은 아테네 홍역입니다. 기원전 431년 아테네는 스파르타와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홍역으로 인해 시민의 3분의 1이 사망합니다. 싸우러 갈 군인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결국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아테네가 스파르타를 이겼다면 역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은 페스트입니다. 1331년 중국에서 발생하고 전쟁을 거치면서 중국 인구의 절반이 사망합니다. 근데 이게 또 실크로드를 따라 이동해서 15년 후 1346년 크림반도에 도착해요. 무려 15년이 걸렸대요. 지금은 하루도 안 걸리겠죠? 14세기 유럽을 강타한 페스트는 유럽 인구 3분의 1의 목숨을 빼앗게 되면서 봉건제도를 무너뜨리고 시대는 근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페스트가 없었다면 봉건제도가 더 오래 유지되면서 근대로의 전환이 늦게 되었을까요? 나에게 불가능은 없다 라는 명언을 남긴 나폴레옹이 조그마한 이가 옮기는 발진티푸스에 의해 처음으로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알죠? 머리 기어다니면서 피 빨아먹고 알 낳는? 생각만 해도 간지러운? 러시아 원정이 실패한 이유는 기근과 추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발진티푸스 때문에 50만 명으로 출발한 군사가 무려 9만 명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천연두입니다. 5개의 동물밖에 없었던 아메리카 신대륙에 제국시대의 유럽인들이 가축과 함께 들어오게 되는데 기존 대륙에 살고 있던 동물에 없는 새로운 병원체가 전파되면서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한 감염병으로 알려지게 된 사건이 발생합니다. 자, 그러니까 신대륙에서 키우는 동물은 알파카 뭐 이런 건데 유럽인들은 소, 닭 이런 거 데려온 겁니다. 근데 서로 균이 달라요. 근데 또 어쩌다가 유럽인들이 데리고 온 동물에 있는 균이 더 강했던 거예요. 사람에게 병을 일으키는 균이었던 겁니다. 천연두 바이러스의 면역성이 전혀 없었던 원주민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치사율이 90%에 달했으며 그로 인해 1,800만 명이 사망하게 됩니다. 신대륙 발견 이면에는 이러한 무시무시한 사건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행히 제너라는 사람이 종두법을 발견하여 1980년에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1918년 스페인 독감도 코로나 바이러스 종류인 조류 독감의 변종이라고 합니다. 스페인 독감으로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인 5억 명이 감염되었으며 그중 5천만 명이 사망하여 제1차 세계대전의 종결을 앞당겼다고 하니 정말 놀라운 얘기죠? 코로나19도 앞서 얘기한 감염병들처럼 인류의 역사를 바꾼 감염병으로 후대에 기록될 것 같습니다. 관련 용어들을 설명하면서 개념을 정리해 볼게요. 세계보건기구는 3월 11일에 코로나19 팬데믹을 선언하였습니다. 팬데믹은 전염병 경보 단계의 최고 등급인 6단계를 말하는데 팬은 모두, demic은 사람을 뜻하는 단어로 세계적으로 감염병이 크게 유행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지리적인 확산과 질병의 심각성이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평가를 근거로 팬데믹을 선언하였습니다. 그 다음 코호트 격리입니다. 코호트 단어는 원래 고대 로마 군대의 세부 조직 단위를 일컫는 용어인데 같은 특성이나 경험을 갖는 집단을 뜻합니다. 환자 당사자뿐 아니라 그 병원의 의료진과 다른 환자들까지 하나의 집단으로 보고 환자가 발생한 의료기관을 통째로 봉쇄하는 아주 강력한 방역 조치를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청도 대남병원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에크모란 피를 몸 밖으로 뽑아내고 뽑아낸 피에 산소를 녹여 다시 몸 안에 넣어주는 치료장치를 말합니다. 심장이나 폐가 제 기능을 하지 않는 아주 위중한 환자에게 사용합니다. 음압병실은 병실 내부의 공기압을 낮춰 공기가 항상 병실 안쪽으로만 흘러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오염된 내부 공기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차단하는 특수병실입니다.
보건쌤도 예전에 병원에서 일할 때 음압병실에서 일하다 나오면 열린 문틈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을 느끼며 음압이 잘 유지되고 있구나 하고 생각했었어요. 문을 너무 오래 열어놓고 있으면 압력이 같아지니까 빨리 닫아야겠죠? 빨리 문 안 닫는다고 또 혼났던 것 같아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동물에게는 많이 있는 바이러스지만 사람에게 병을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금까지 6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기를 일으키는 4종과 중증 폐렴을 일으키는 유형으로는 사스와 메르스 2종이 있는데 이제는 돌연변이 변종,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라는 코로나19까지 추가되어 현재 총 7종이 되었습니다. WHO 공식 명칭 COVID-19, 코로나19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OVID-19 바이러스를 처음 발견했을 때 사스와 80% 이상이 비슷하다고 하여 사스-코브이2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사스 두 번째 버전 이런 뜻 같아요. 코비드19의 코는 라틴어로 코로나, 영어로 크라운이라는 뜻이 있는데 태양의 돌기나 왕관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졌으며 V는 라틴어로 독이라는 뜻의 비루스, 영어로 바이러스를 말하며 D는 disease의 첫 글자를, 19는 처음 발견된 해인 2019년에 19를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코로나19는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랑 어떻게 다른지 알아볼까요? 초기 증상은 감기처럼 가볍지만 무증상 전염력과 발병률이 높고 고위험군인 경우 폐렴과 호흡곤란으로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자, 여기서 고위험군이란 노인이나 어린이, 임산부, 면역기능 저하자, 기저질환자인데 얼마 전에 흡연자도 추가되었습니다. 다시 기저질환자란 어떤 질병의 원인이나 밑바탕이 되는 질병을 뜻하는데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으면 면역력이 낮아 같은 조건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경우 치료가 어렵게 됩니다. 코로나19의 증상은 감기와 유사하지만 심해질 경우 폐렴, 호흡곤란, 심부전 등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도표는 감기, 독감, 코로나19를 비교한 겁니다. 감기는 리노바이러스나 아데노바이러스 등 200여 가지가 넘으며 증상의 진행이 더디게 나타납니다. 흔히 감기 증상이라고 하는 콧물, 인후염, 열, 두통이 천천히 하나씩 그러다가 최고조가 되면 같이 빵 터지고 낫는 게 감기입니다. 독감은 인플루엔자 A, 인플루엔자 B, 인플루엔자 C 세 종류의 바이러스가 있는데 백신을 접종하면 예방이 가능합니다. 감기와 비교했을 때 감기 증상 없이 갑작스러운 38도 이상의 고열이 특징적입니다. 갑자기 고열이 있고 나면 아주 심한 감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코로나19는 감기와 비슷하지만 설사와 같은 소화기 증상이 있기도 하고 폐렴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코가 막히지 않았는데 냄새를 맡지 못하거나 맛을 느끼지 못하는 무맹, 무미가 특징적입니다. 또한 감기, 독감에 비해 전파력이 있는데 증상이 없는 무증상 전파자도 아주 아주 특징적입니다. 코로나19의 전파 경로를 알아보겠습니다. 간접 전파로 접촉 감염이 있는데 바이러스가 묻은 손을 통해 눈, 코, 입 등을 만졌을 때 감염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는 의식하지 못한 채 얼굴을 만지는 횟수가 1시간 평균 23회라는 호주 의대생들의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손을 씻지 않은 상태에서는 얼굴 부위에 손을 대지 않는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 직접 전파에는 비말 감염이 있습니다. 비말의 뜻은 날아 흩어지거나 튀어오르는 물방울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비말 감염이란 감염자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나오는 침방울이나 콧물의 작은 비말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섞여 나와 타인을 감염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왜 마스크 쓰기와 2m 거리두기가 중요한지를 아시겠죠? 마무리 학습으로 예방을 위한 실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신종 인플루엔자는 독감이죠. 2009년에 처음 발생했을 때 70만 명의 확진자와 263명의 사망자가 나올 정도로 우리를 위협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타미플루라는 치료약이 개발되었지요. 지금까지도 매년 신종플루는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로 국민들이 손 씻기와 마스크 쓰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서 신종플루 유행이 빨리 종식되었다고 합니다. 2015년 메르스 사태 혹시 기억나시나요? 중동호흡기 증후군이라고도 불렸죠? 메르스도 그 당시 새로운 종류의 코로나 바이러스였답니다. 감염원은 명확히 확인되지는 않았으나 낙타나 박쥐 같은 동물에 있었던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감염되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중동에서는 꾸준히 발생하고 있답니다. 코로나19는 안타깝게도 아직 치료제가 없습니다. 감기처럼 열이 나면 해열제를, 기침이 나면 기침약을 먹는 것처럼 병의 증상에 따라서 처치하는 대증치료를 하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예방이 최고입니다.
치명률은 2에서 3%라지만 1% 이하에서 10% 이상까지 나라마다 차이가 크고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어야 비로소 정확한 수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잠복기는 1에서 14일, 보통 4에서 7일이 가장 많으며 감염원은 박쥐라는 얘기가 있지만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새로운 변종이 나타나 신약이 개발되기 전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감염병 예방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 세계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나요? 사회적 생활 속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하기 등 감염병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 사회, 개인의 협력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이기적인 생각보다는 감염병 예방 수칙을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지킬 때 코로나19 종식을 앞당기고 등교 개학을 앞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